안녕하세요. 화원종합사회복지관 송혜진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와 오랜 시간 함께해 주신 자원봉사자 후원자분들을 직접 만나 뵙고 감사의 마음을 담아 표창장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지금 자원봉사자 후원자분들을 만나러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다 오셨네요.
어, 와야지.
네, 안녕하세요. 네, 표창장 태평양 물산, 태평양 물산주는 구로구 지역사회 내 사회적 약자를 돕고 지역 현안에 함께 발맞추어 나가며 사회적 약자와 지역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구로구 지역사회 복지 증진에 이바지했기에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국회의원 윤건영 대신 읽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도 한 말씀, 네, 찍고 나서 한 말씀, 네.
저희가 지원해 준 게 너무 미천해서, 예, 앞으로 저희가 이제 구로구에 있으면서 구로구의 지역사회에 좀 더 기여할 수 있도록 뭐 저희 경영진께도 말씀을 드리고 저희 그 씨에스엠 부문 저희 스태프들이 열심히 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아니 뭐 이렇게 그
네, 전달을 해드리려고 왔죠.
이렇게 주차한 걸 거예요.
어, 어. 아니 근데 카메라를 저렇게
엄청 고급진 이게.
아니 그 들이대고 오는 거야?
<laughs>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어, 밑도 끝도 없이.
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아, 몸, 몸 좀 괜찮으세요? 네.
네, 제가 대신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이사장님 대신.
회장님 좀
네, 표창장 성명 강인복. 위 사람은 화원종합사회복지관과 함께 지역사회 취약계층인 돌봄 이웃들에게 밑반찬을 전달하고 건강과 정서를 보살피는 맘의누리 봉사활동에 헌신하였고 단장을 맡아 주도적인 활동과 적극적인 후원 발굴 등을 통해 지역사회 안전망 구축에 크게 기여하여 우리 법인이 추구하는 행복한 사람, 아름다운 사회를 구현하는 데 귀감이 되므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사회복지법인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한국장로교복지재단 대표이사 민경설 대신 읽었습니다.
그때 막 가고 그랬던 거.
어쨌든 그래도 보람이 있었어요.
네, 뭐 하시면서 그때 제, 혹시라도 제일 힘들었던 때나 아니면 제일 좋았던 때나.
네, 기억에 남는 때.
제일 힘들었던 거는 어르신들 돌아가셨을 때.
아,
마음이 되게 아팠어요. 그냥 또 오랫동안 이렇게 계신 분들.
몇 년 동안 보셨는데.
네. 또 어, 기뻤을 때는 아, 또 생각하면 그랬네.
갑자기 하려니까 또 생각이 안 나죠.
네. 기뻤을 때는 이렇게 회원들 아침에 와서 만나면 같이 열심히 일하고 또 나눔하고 그런 것도 제일 기뻐요.
음. 맞아요. 항상 기쁘고 어르신들 건강하시기만 그죠?
네. 네. 건강하시면 참 좋은데.
그래도 언젠가는 또 우리가.
어.
감사, 감사의 마음을 전달해 드리고자 저 표창을 이렇게 진행하려고 이렇게 자리를 조금 마련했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 아이들을 지도를 좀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뭐 아이를 지도를 해본 것도 아니고 그래서 처음에는 좀, 좀 황당했는데 <laughs> 그랬는데 또 그 나름대로 또 책임감이 있으니까 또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막 뒤져보고 뭐 해가지고 한 이 년? 이 년 정도는 정말 진행을 잘 됐어요.
봉사는 사실 좀 습관인 것 같아요. 이게 그 습관이 돼야 참 편하게 봉사를 할 수 있는 그 여력이 생기는 것 같고, 그 습관을 우리 화원복지관에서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화원복지관에 있어가지고 저희들에게 너무나 고맙고 참 감사하고요.
댄스 커뮤니티라고 지역에서 이렇게 힙합을 동아리를 하면서 이렇게 지역 아이들을 추모를 갖게 되었습니다.
마음 담아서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표창장, 후원자, 주 공간정리. 귀사는 남다른 열정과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지역 내 어려운 이웃을 위한 후원 및 자원봉사를 실천하여 따뜻한 복지구로 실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화원종합사회복지관 이천이십일 년 자원봉사자 후원자 감사의 날을 맞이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구로구청장 이성 대도. 표창장 성명 최옥자님, 위 사람은 화원종합사회복지관 경로식당에서 십 년 동안 헌신적으로 봉사하고 이천십칠 년부터 사랑나눔 봉사위원회를 조직하여 다양한 봉사활동을 주도하였고 경로식당 이용자 편의 증진과 발굴, 급식 서비스 발전에 힘써 지역사회 복지 증진에 기여하여 우리 법인이 추구하는 행복한 사람, 아름다운 사회를 구현하는 데 귀감이 되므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사회복지법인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한국장로교복지재단 대표이사 민경설 대신 읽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장 우수자원봉사자 박오희님. 귀하는 평소 따뜻한 마음과 관심으로 지역사회 아동 청소년을 위하여 나눔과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복지 공동체 문화와 나눔 의식 확산에 기여해 주셨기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화원종합사회복지관장 김영화. 네, 감사합니다. 감사장 우수자원봉사자 김기용님. 귀하는 평소 따뜻한 마음과 관심으로 지역사회 아동 청소년을 위하여 나눔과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복지 공동체 문화와 나눔 의식 확산에 기여해 주셨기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화원종합사회복지관장 김영화. 네.